이십팔 년부터 나올 대한민국 거 블록 투, 이거는 공중전, 해상 타겟, 지상 공격, 정밀 타격, 그거는 중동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이게 지금 번호표 받아서 줄 서 있는 나라가 되게 많은 거예요. 사실 뭐 작년 이맘때만 해도 생각을 좀 그렇게 확대를 못했죠. 우리도 그냥 팔릴 수 있고 관심이 많다고 하더라, 그 정도였는데 지금은 이제 구체적으로 전투기 수출 시장에서 결국 케이에프 이십일이 가면 갈수록 인기를 끌 수밖에 없다. 이 업계, 이쪽 항공산업 업계도 처음에는 국뽕으로 시작했어요. 주식 관련된 거 뭐 여러 가지 다 복합적으로 부풀려진 게 계속 있었죠. 그러다가 이제 올해 들어와서 진짜 수출 전망이 확실해지는 거예요. 빨리 이제 이게 소위 케이에프 이십일이 블록 일, 일형, 이형, 블록 투 이렇게 준비는 돼 있는데 국가에 따라서 블록 일부터 사겠다는 나라가 있고 그 무장이 더 다양화된 블록 투부터 원하는 나라가 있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스텔스화된 블록 쓰리 그렇게 이제 나눠지고 있죠. 나라별로 이제 말씀을 간단히 드리면은 필리핀 공군력이 지금 현재 전투기가 열두 대밖에 없어요. 우리나라에서 수입해간, 도입해간 에프에이 오십 열두 대. 이천일 년도 당시에 뭐 인도네시아가 우리 방산 최초의 이제 그 고객이 돼서 그 티 오십 같은 경우 상당히 고마웠다 했는데 지금은 이제 바뀌어가지고 필리핀이 이제 한국산 무기, 그러니까 항공 분야, 그다음에 해상 분야, 더 나아가서 수중 분야까지 아주 상당한 관심을 가지고 진짜 아주 진심으로 사겠다 계획을 이제 계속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그 중에 하나가 가장 그들이 또 기대하고 우리도 기대하는 게 케이에프 이십일의 블록 일. 근데 블록 일은 공대공 전투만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지상 공격이나 해상 공격은 아직 그거는 안 돼 있는 미비, 미비한. 그건 이제 블록 투에서 완성을 하니까. 근데 그것조차도 필요하다, 급하다. 근데 다른 나라에서는 아예 블록 투부터 살 거야. 이제 다목적, multirole 전투기 된부터 우리가 사갈게. 그렇게 얘기하는데 필리핀은 당장 급한 게 그 중국의 폭격기. 바로 가깝잖아요. 가깝기 때문에 뭐 해상에서의 뭐 순시선이라든지 해군, 중국 해군의 뭐 구축함들이 막 위협하고 이렇게 오긴 하는데 더 문제는 이제 순식간에 이렇게 더 다가오는 폭격기, 러시아제 프랭커 시리즈의 전투기들, 대형 전투기들 이런 걸로 이제 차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현재 그 에프에이 오십 열두 대 가지고는 숫자도 모자르고 그다음에 전천후, 전천후 전투, 공중 전투를 이제 하기가 좀 제한된 게 아직은 있고 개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그래서 좀 급한가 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거를 이제 우리 대한민국 그다음에 필리핀은 이제 그 상황을 지켜보는 미국에서는 엔진을 자기 거니까 이제 최종 승낙을 해, 미국에서 해줘야 되니까 수출에 대한 거로. 근데 이제 미국한테 국익에 도움되는 거예요. 필리핀이 그걸 빨리 도입해서 중국 전투, 폭격기나 전투기를 견제하면은 자기가 이 오키나와 쪽이나 다른 데서 훈련할 때 어, 그거 막았냐? 어, 잘했어. 이, 일단 연합전력이니까. 미국은 항상 국익을 따지죠. 그런 무기 판매에 있어서 이걸 파문을 해서 내가 또 보는 그 효과, 이득이 있느냐 따져보죠. 급할 때 대신 그 동맹, 우방국이 싸워줘야 되니까. 그 다음에 들어, 미국이 이제 들어오는 거니까 시간을 벌어주는 역할을 이제 필리핀이 어, 나 지금 훈련하는데 걔도 폭격기 오는데 어떻게 네가 좀 나가서 차단하지? 쫓아내지? 그럼 고성능 전투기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 미국에 이 에프 삼십오는 줄 수 없어. 아이, 너는 그 정도 레벨이 아니야. <laughs> 내가 진짜 아끼는 동맹국한테 주는 거야. 이제 뭐 대한민국도 들어가 있으니까. 아, 그러고 나서 이제 에프 십육, 그것도 이제 좀 multirole 전투기인데 에프 십육에 뭐 전자 주사식 레이더단 에프 십육 브이를 주려고 하니까 어, 이게 지금 번호표 받아서 줄 서 있는 나라가 되게 많은 거예요. 줄 수 있는데 돈만 가져와. 줄 수 있는데 한참 기다려야 되는데 가만히 이제 미국에서 생각해보니까 내가 지금 대한민국 전투기 그 도와줬잖아. 개발하러 엔진도 주고. 그거 대신 사면 돼. 그거 외형도 스텔스화 돼 있어. 나중에 개량도 할 수 있고 그거를 중국 폭격기나 전투기가 보면은 깜짝 놀래. 에프 십육보다는 더 대단한 걸로 이제 돼 있기 때문에 한번 얘기 잘해보지. 내가 중간에서 잘 이렇게 도와줄게. 그다음에 엔진 우리 회사 미국 회사 빨리 만들어서 우선적으로 공급하라고 해, 그런 우선순위를 줄게. 이제 그런 거, 그런 작용을 이제 미국에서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소위 뭐 이번 이 세상에 반미 입장에서 볼 때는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인데 모르겠어요. 저는 이게 이 무기 체계의 수출, 수입 이런 과정을 전 세계적으로 뭐 오랜 기간 살펴보다 보니까 결국 이제 그런 방향으로 이제 그 도출이 되는 거죠. 미국의 어떤 그런 숨어 있는 또 결정도 중요하다. 그래서 이제 필리핀이 첫 번째고, 그 다음에 이제 기대하는 게 물론 이제 인도네시아가 기존에 우리 공동 뭐 개발 형식으로 돼 있어서 뭐 돈을 좀 줘, 주고, 주고 이제 말았는데, 아, 이제 서로 이제 많은 그 시끄러운 그 과정이 있었죠. 한 삼 년 이상 어, 스파이짓도 했다고 그러고. 근데 어쨌든 면허 생산, 조립 생산은 이제 우리가 승낙 이제 하는 걸로. 그것도 이제 돈을 이제 또 뭐 수익이 생기니까. 그래서 한 오십 대, 또 블럭 일형. 그래서 아마 인도네시아하고 필리핀이 동시에 같은 시기에 지금 이루어질 거로 보고 있고, 바로 그 다음에 말레이시아가 입지를 할 것 같아요. 말레이시아가 또 우리 이거 지금 에프 오십 열여덟 대 발주를 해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우수 고객으로 이제 와 있죠. 인도네시아보다 더 우수 고객으로. 아주 착실한, 절대 돈 뭐 밀리지 않고 제때 내는 그런 걸로 이제 따질 수밖에 없어요. 결국 요즘에 다 얘기됐던 게 인도네시아 속세계 이거 돈이었잖아요. 네, 기술도 기술이지만 훔쳐가려고 했던 것도 있지만. 그래서 그런 동남아시아 시장이 첫 번째고, 그렇게 해서 블럭 일형은 이제 그 정도로 이제 뭐 이렇게 가고 있다면은 그 다음에 이천이십팔 년부터 나올 블럭 이, 이거는 공중전, 해상 타겟, 해상 목표물, 그다음에 지상 공격, 정밀 타격 다 할 수 있는 multirole 다목적이기 때문에 그거는 중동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동의 대표적인 그 전투기가 필요한 게 사우디아라비아, 그다음에 아랍에미레이트. 물론 이제 그들 나라는 특히 사우디아라비아는 영국하고 친하기 때문에 전통적으로 지금도 전투기의 대부분 절반은 영국제예요. 대체를 이제 한, 하려고 지금 또 영국하고 얘기는 하고 있어요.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영국의 일본의 공동개발 차세대 전투기 지씨에이피. 거기에 이제 참여를 하려고 그래요. 일부 이제 공동개발 돈을 좀 대는 걸로 도입을 하겠다는 거죠. 계획은 발표를 했는데 하겠다고. 그러면 우리 케이에프 이십일을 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역시 전통적으로 그 옛날부터 이 영국이 만드는 전투기, 공동개발하는 전투기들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그러니까 이 영국, 독일 사람들이 꼼꼼하다 보니까 이것 재보고 저것 재보고 확인하고 그 있지 않습니까? 일을 일반적으로 우리가 같이 이 유럽 사람들 일을 하다 보면 특히 영국, 독일 애들이 꼼꼼한 게 있잖아요. 그래서 완성을 시키면은 시장에 어떤 그 나오는 거는 자기들 말로는 이천삼십오 년이라고 그러는데 제가 볼 때는 이천사십 년도 넘어가요. 제대로 팔 수 있는. 사우디는 내 돈 준 것도 있으니까 기다리면 되는데 그 전에 시간 공백이 생기잖아요. 한 십 년 정도. 그러면 사우디는 현재로서는 돈 많은 나라니까 야, 그거보다는 좀 더 빨리 나올 수 있는, 그것보다 빨리 나오고 또 스텔스로 발전할 수 있는 오 세대 전투기로 대한민국 거 미리 그것도 예약을 해놔야 돼요. 그러니까 그 중간 단계 이천이십팔 년부터 뭐 이천삼십팔 년 사이에 메꿀 수 있는 전력을 확보해서 채워놓을 수 있는. 이 사우디 공군은 이제 뭐 미국제, 현재 미국제 그것도 이제 그대로 가져갈 거고, 미국제 에프 십오 에스에이 뭐 버전이라고 해서. 그다음에 또 그 다음 단계는 KF-21 블록 투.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는 이제 이천사십 년도 진입해서는 지씨에이피 이렇게 쫙 할 수 있는. 그래서 이게 상당히 이제 합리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고, 사실 뭐 작년 뭐 이맘때만 해도 생각을 좀 그렇게 확대를 못했죠. 우리도 그냥 팔릴 수 있고 관심이 많다고 하더라, 그 정도였는데 지금은 이제 구체적으로 왜 그럴 수밖에 없는지가 나오는 거죠. 이 세계 서방 측에 러시아나 중국 빼고 서방 측의 이 전투기 시장은 서로 그런 면에서 좀 설명드렸지만 물려있는 게 있죠. 서로 맞물리고 서로 상호 보완, 어떤 알 수 없는 상호 보완, 설명할 수 없는 상호 보완적인 측면도 있고. 그리고 이제 오늘 기준에서 우리나라 그 케이에프 이십일의 또 외형적으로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경쟁 기종이 하나 있, 있다 이렇게 평가라는 게 얘기를 하는 그 나라 전투기가 이제 튀르키예 칸. 이제 최근에 이제 뭐 비행을 이제 시키고 있는데 뭐 외형도 비슷해요. 케이에프 이십일하고 외형도 모습도 비슷한데 역시 엔진 문제 때문에 지지부진. 출발점부터 개발이 잘 안 돼요. 독자 개발인데 인데 엔진은 그 개발을 할 때 지금의 미국제 엔진을 갖다가, 그리고 또 이제 그것도 미국하고 사이가 그렇게 아주 백 퍼센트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스스로 이제 급한 대로 미국 그 시제품 하나 이제 받아가지고 장착해서 쌍발이니까 장착해서 했는데 이게 뭔가 안 맞으니까 좀 자기 원하는 그, 그 플랫폼하고, 그래서 또 영국제 롤스로이스 엔진도 이제 좀 기웃거리고 있고, 그래서 갈피를 못 잡는 거예요. 이게 잘 개발이 안 될 것 같다. 전투기 수출 시장에서 결국 케이에프 이십일이 가면 갈수록 뭐 득세할 수 있고 인기를 끌 수밖에 없다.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아, 더 넓게 얘기해서 아, 이천삼십 년대 국가 경제에 이바지를 하겠다. 비싼 전투기니까. 뭐 다른 전투기와 비교해서 좀 이렇게 저렴한 건 있는데, 그런 동급의 이 수익성을 보면 이게 돈이 좀 되는. 그래서 국가 경제의 이 K방산의 가까운 미래의 핵심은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이기 때문에 저는 기대가 좀 되고 있고, 아, 지금 이 년, 그러니까 실용화된 전투기 나오기까지 한 일 년 한 팔 개월, 십 개월 남았는데, 아, 조바심이 있어요. 아, 이거 빨리 부대에 배치해야 되는데, 부대에 배치하면은 손님이 더 와. 사겠다는 고객이 더 와. 실전 투입이 되는 거니까 주변국이나 북한 상대로 바로 싸울 수 있는 전투기 완전히 제대로 되는 게 이제 확인이 되는 거니까, 지금은 이제 거의 막바지, 개발 막바지니까 되게 이제 이렇게 관망을 하는 거죠. 완성도가 백 퍼센트 되겠느냐 관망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그런 좀 소위 고객, 손님이 좀 덜 이제 꼬이는 상태고, 물론 앞서 말씀드린 이제 동남아시아 국가, 필리핀이나 사우디 말씀드렸지만 더 많은 국가가 이제 오려면은 이게 완성돼서 배치가 돼야 돼요. 이제 그것도 이제 미국의 그 군사 원조 자금도 좀 아시아에 배정을 돼야 돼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이제 미국이 트럼프 정권이 되자마자 뉴스에 나왔던 게 전 세계 군사 원조를 이제 자기들 이제 관리해야 되는 나라다 돈을 좀 했는데 그게 좀 불필요하게 낭비되는 면이 있다고 이제 트럼프가 생각해서 진짜 꼭 줘야 될 나라, 이스라엘. 이스라엘한테 이집트가 옛날 싸웠잖아요. 사 차 중동 때 그 전도. 그거를 이제 싸움을 못하게 하려면 여기, 여기만 돈 주면 안 되고 여기 이집트 돈을 주면서 관리를 하는 거예요. 그것도 무기 쪽으로. 무기 자금으로. 그거 관리를 이제 하는데 너무 이제 그쪽에 이제 그것도 뭐 다 잘라버리고 딱 두 나라만 지금 선정 발표를 했는데 그건 이제 올해 기준이고 내년 기준에 가서는 그거를 이제 아시아 쪽으로 돌려야 돼요. 말, 자기가 말하는 대로 이 중국 견제하려면은 힘을 모아야 되잖아요. 자기들 뭐 친구들 모아야 되고 동맹국 모아야 되잖아요. 유럽은 나토가 있고 이미. 그러니까 신경을 덜 쓰겠다는 거예요. 유럽은 나토 엄밀히 이게 혈통으로 따지면은 이 백인 중심으로 보면은 이게 다 친인척들이거든. 그 거슬러 올라가면은 거기서 다 이민들 왔고. 그러니까 니들 좀 해. 너희들 능력 되잖아. 나만큼 능력 되고 돈도 있잖아. 빨리 우크라이나 끝내. 나 이, 여기가 지금 불안해. 중국이. 중동 너도 빨리 끝내. 여기 불안해. 과격하게. 나 저 유럽에서 다 뺄 거야. 과격하게 하는 게 그런 거예요. 여기가 이제 문제가 돼요, 중국이. 이 군사력을 이 아시아에서는, 동부아시아에서는 이제 또 지가 이제 군사적으로 미국에서 자기네들이 믿는 게 이제 일본을 많이 키워놨어요. 통제를 하면서 키워놔. 아, 요 무기 지금 가져도 되고, 아, 요건 다음번에 가져. 십 년 후에. 그래서 오십 년대부터 십 년 단위로 고성능 무기를 하나씩 하나씩, 능력을 하나씩 하나씩. 왜냐면 옛날에 자기한테 덤벼들어서 칼 꽂은 놈이니까, 나라가 백 퍼센트 그 의심이 그 가시는 게 아니니까 얘가 또 미쳐가지고 나한테 덤벼들 수 있잖아. 그러니까 십 년 단위로 검증하면서 거기에 걸맞는 무기를 준 거예요. 그리고 대신 너 주적은 소련이야. 냉전 시절 때. 냉전이 딱 끝나니까 또 거기 섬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기 이제 바뀐 거야, 중국으로. 중국 상대로 너 군사력 강화해라. 또 이번엔 더 좋은 거, 이지스 더 좋은 거 줄게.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는 야, 너도 이제 순항미사일 가져서 쏴. 이거 예전엔 영국만 줬는데 너도 가져. 일본까지는 이제 그런 측면에서 미국의 어떤 그 되고 있는데, 군사력 강화되고 있는데, 나머지 동남아시아 이거 규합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말씀드린 대로 필리핀에 어떤 케이에프 이십일을 이제 판매하게 하는 게 이제 그런 목적도 있고, 여러 가지가 다 얽혀 있고, 그다음에 어, 더 나아가서는 이제 숫자를 좀 늘려야만 자기도 좀 뭔가 원활하게 다른 쪽에서 이제 작전할 수 있으니까 숫자를 늘릴 수도 있어요, 필리핀에. 그러면 이제 군사원조 자금이 필리핀한테 또 더 배정이 돼야 돼요. 우리는 돈 버는 거죠. 우리도 벌고 미국의 제너럴 일렉트릭 엔진 제작사도 돈 벌고 서로 좋은 거야. 이 순환이 되는 거야. 군사력은 필리핀이 증강이 되면서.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이 필리핀이 한 이십 대 정도 사간다면 그 다음 단계로 이제 뭐 이 차 세컨 배치 한 또 이십 대 해서 아마 적정선이 한 사십 대까지 가는 이제 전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트럼프가 아시아 국가의 친서방, 친미 국가한테 판매 권유를 더 하게 된다. 그래서 좀 더 과장되게 이제 얘기 나오는 부분이 어떤 다른 분들의 평론을 이제 말씀드리면 인도까지 얘기를 하고 있어요. 불가능한 건 아니라는 건 또 인정해요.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근데 여러 가지 환경, 어떤 그 나라의 공군력이 이제 편성된 게 러시아제 중심이었고, 그리고 전투기를 미국제를 안 샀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제 과도기적인 그 시기에 어떻게 이거를 조율하고 어떻게 우리가 수출해서 돈을 제때 받을 수 있을지. 인도도 그 결정하는 그 다들 뭐 이게 경제 분야 무역을 하신 분들은 아, 다 아시는데 까다롭고 어, 불평만 많고 아주 유명해요. 아니 다들 그 뭐 여행하시면은 또 뭐 좋아하시는 분들은 일부 있지만은 문제가 많은 나라거든요. 땅덩어리도 크지만은. 근데 군사 전력도 또 문제가 있고. 그래서 항공 전력이 우리나라 케이에프 이십일이 글로 이제 진입이 수출이 되면은 아, 좋긴 해요. 여러 가지로. 그 나라도, 그 나라 공군력도 더 강해지고, 뭐 케이에프 이십일만 운영할 게 아니니까 여러 가지 다 여러 전투기를 같이 운영하게 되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핵심 전력이 될 수 있고, 그 트럼프 사 년 동안 아마 이제 계속 얘기가 인도까지 생각하긴 할 거예요. 수출에 대한 거. 아, 저기는 에프 삼십오를 지금 고민하고 있거든. 줘야 돼?
말아야 돼? 최근에 뉴스가 보면 이제 그게 나와요. 줘야 돼? 말아야 돼? 그러면 그 대안으로서 케이에프 이십일의 블록 투 이상, 뭐 블록 쓰리 같은 거, 그러니까 소위 케이에프엑스엑스 단계인데 그거는 이제 할 수 있죠. 어, 불가능한 건 아니다. 여러 가지 시간과 환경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수출 대상국이 늘어날 수 있고 수익성이 늘어날 수 있다. 그러니까 아시아에서 아시아 전투기로서 자리 잡을 수 있다. 전투기 보유라는 게 한 종류만 이제 올인하는 건 아니고, 일본도 앞, 앞에서 말씀드렸지만은 그 영국과 공동 개발하는 지씨에이피가 있고, 인도 공군도 또 영국하고 친하잖아요. 원래 식민지 국가였지만은 영국제 지씨에이피를 나중에 또 사우디아라비아처럼 뭐 살 수도 있어요. 이게 서로가 이제 서로 이제 물려 있는 거죠. 이 차세대 전투기 지금 개발이라는 게 뭐 유럽제라든지 뭐 미국제, 우리나라까지 서로 물려 있어서 그 옛날하고 확실히 이게 환경이 틀려요. 우리한테 긍정적으로 오고 있어요. 아주 좋은 쪽으로. 어, 저 기대되는 게 많아요. 어, 진짜 이게 순식간에 오더라고요. 근데 그동안에 방산업계 종사하신 분들이나 어떤 그 해당 국방부의 뭐 방위사업청에 고생들을 사실 많이 하셨어요. 이게 좀 소위 그 야전부대에 배치된 그런 사람들과 달리 이런 행정, 방산 행정에 대해서 고생한 게 이제 쌓이고 쌓여서 이제 이렇게 결과가 한 삼십여 년 만에, 물론 이제 방산 시작은 뭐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했지만은 본격적으로 우리가 이게 아주 막 머리 싸매고 시작을 한 거는 이제 삼십 년 전이니까, 그리고 결과가 이제 나오기 때문에 저는 상당히 반갑고, 국가 경제에 진짜 이거를 하나로 이제 넣자, 돈 버는 데 있어서 앞으로 기대가 많습니다. 객관적으로 생각하면은 K two 전차, 흡연차가 이제 우리 국내 대한민국 육군에 배치가 된 게 지금 이제 이 차분까지 배치가 됐고, 이제 삼 차분은 이제 뭐 이렇게 들어가고 있고, 사 차분이 이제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그다음에 수출은 어디가 됐지? 딱 보니까 폴란드 하나밖에 없어요. 말은 되게 많아요. 실제 되는 건 아무것도 없는데. 근데 면밀하게 들여다보면은 이제 저는 이제 이 밀리터리 매니아 출신이자 또 월간지를 이제 발행하다 보면 데이터가 중요하잖아요. 근데 온라인상의 데이터 하나만 가지고 평가를 이제 분석할 수 있는 건 아니고 해외 이제 뭐 서적들을 이제 많이 봐요. 걸러내서 보면은 전차 부분은 좀 이렇게 전망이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밝은 건 아니에요. 그리고 역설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우리 현대로템도 그렇고 방사청도 그렇고 폴란드에서 발주한 거지 남은 게 팔백이십 대. 근데 그게 보통 숫자는 아닙니다. 큰 숫자인데 한 번에 타결이 안 되죠. 근데 저는 뭐 삼 년, 사 년 전부터 예상했어요. 이 무기 수출에 있어서 한 번에 다 타결해주지 않거든요. 물건을 사고 파는 데 있어서 우리가 시중에서 돌아다니면서 뭐 이렇게 흥정할 때 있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정가제가 아닌 경우 옷을 예를 들어서 옷 네 벌 사는데 네 벌 사줄게. 근데 얼마에 줄 수 있어? 뭐 흥정이 붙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뭐 이게 잘 안 되면 그중에 네 벌 중에서 꼭 필요한 거는 이건 먼저 사고, 아, 이건 돈을 줘요. 세, 세 벌은 이제 또 뭐 다시 올게. 뭐 이런 식으로 따로 빼놔. 이거 내가 찜해놨어. 이제 그런 상태라는 거죠. 옵션. 계약을 한 게 아니라 내가 이 정도까지 사줄 수 있고 사야 돼. 근데 조건이 좀 까다로워. 이건 또 우리 국내 폴란드 내에서 생산해서 만들어야 돼. 완성해야 돼. 처음에 그렇게 얘기를 했죠. 뭐 최초의 발주분은 이제 돈 받고 다 줬는데 급하게 뭐 우리 육군에 줄 거 다 빼가지고 아이 급해요. 빨리 주세요. 갖다 줘야 돼. 그게 좀 비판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 공군에 들어갈 거 다 빼가지고 아이 빨리 주세요. 얘기해서 사정사정 이거 빨리 갖다 수출. 우리 수출해서 먹고 사는 나라잖아. 이거 갖다 줘야 돼.
그 이제 성의를 보이는 건데, 보인다고 해당 나라에. 그러면 그 나라는 좋죠. 앞에서 전쟁하고 있으니까 폴란드는. 근데 우리는 우리 마찬가지 아니야? 언제 전쟁을 할지 모르는데, 물론 이제 칠십 년 동안 흘러왔지만은 그런 거 보면은 또 이제 불만과 비판하시는 분들이 있죠. 사줄 수 있다, 사야, 사야 된다, 옵션이에요. 본격적인 이제 팔백이십 대를 앞에 두고서 협상하는데 본심이 드러나온 거예요. 폴란드가. 폴란드 방산이 기반은 있어. 하다못해 일 차 세계대전 때부터 우리가 전투기도 만들어 본 나라고 헬기도 만들어 보고 있고 올망졸망한 방산업체를 거느리고 있는데, 나도 이제 나토의 아주 중요한 국가 일원이 됐고 미국이 아끼는 서방측 국가가 됐기 때문에 나도 방산을 좀 키워서 돈 좀 벌어야 돼. 근데 그거 이 도움을 주는 나라가 뭐 영국이나 프랑스는 하도 야가 빠져서 잘 안 주려고 그래. 주도 뭐 조금만 주고 통제를 하려고 그래. 대한민국은 아쉬운 게 많으니까 나한테 줄 수 있잖아. 그 전차 기술. 그 주면은 다 그거 다 사인하고 주고 가격 깎아주고, 나는 공장에서 니들이 와서 기술을 좀 알려줘야 돼. 어떻게 조립하고 만들어 완성하는지 다 그것도 와야 돼. 그것도 인건비도 좀 낮게 해서 와서 다 만들면 나는 이거를 내 주변국에 팔 거야. 외형적으로는 팔백이십 대를 만들어서 배치를 해야 되는 건 맞아요. 왜냐면 그 폴란드 육군의 전차가 구소련, 러시아제 뭐 티 칠십이 계열, 그다음에 자기 자국 내에서 또 그거를 고쳐가지고 개량해서 만든 뭐 피티 구십일 이런 게 있는데, 그거를 대체하는 수량은 얼추 맞는데, 최근에 나오는 뉴스를 보면은 미국제 엠 원 에이 투, 뭐 에이브럼스 전차도 도입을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보면은 뭔가 팔아먹으려고 하는 게 이제 보이는 거죠. 그게 이제 루마니아 시장 같은 거 바로 앞에 있는, 마찬가지로 그들도 경제 발전을 시켜야 되니까 그 중에서 하나가 이제 방산이죠. 왜냐면 서유럽에 비교해서 동유럽의 방산은 안 해본 건 아니거든요. 그 나라도 그렇고 루마니아도 그렇고 다 방산 그게 있어요. 근데 상대적으로 좀 존재감이 없었어요. 그동안에. 제품들이 다 작고 결정적인 무기들이 아니고. 그래서 폴란드 목적은 이제 그 한편으로는 이제 우리가 좀 시간이 흐르면은 키워준 꼴이 된다. 그게 특히 전차 분야에서. 자주포도 그렇고. 그러니까 전투기는 좀 그건 좀 덜한데, 어차피 미국의 기술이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에프에이 오십이나 케이에프 이십을 앞으로 보면은, 그래서 뭐 그건 함부로 뭐 기술을 주고받고 할 수 있는 건 아닌데, 이 전차하고 자주포는 좀 길게 보면은 좀 털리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우린 처음에 놀랬죠. 케이투 전차는 이제 이게 폴란드 이천이십이 년 구월 달에 폴란드 어떤 그런 수출에 대한 외형이 나오기 전까지는 회사가 망할 뻔했어요. 현대로템 공장은 칠십 년대 만들어진 그 목적이 전차 때문에 만들어졌는데, 그거를 또 수익을 유지하기 위해서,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그 철도 차량을 같이 두 가지를 다 해라. 철도는 잘 되고 있는데 전차가 적자를 보니까 결국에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달까지만 해도 요걸 떼어서 사실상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팔까? <laughs> 얘기가 나돌았어요. 자주포 회사에다가 전차 부분을 떼어서 판다. 그런 순간에 이게 이제 결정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급히 이제 폴란드가 달려와서 오월 달에 막 그냥 급 허겁지겁 와서 사겠다고 막 질르는 거지, 막 대량 발주. 그래서 케이투 전차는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왔는데 완성이 안 돼 있고, 그러니까 수요는 있습니다. 해당되는 군의 소요, 그다음에 수출에 있어서 수요가 존재하는데 이것, 이것 때문에. 그러면 사우디아라비아가 돈이 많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전투기에 집중하는 게 또 뭐 함정에 사는 게 집중하고 미사일 사는 데 집중하다 보니까 전차는 순위에서 밀리니까 새로 사야 되는 게.
아, 우선순위로 들어가는 건 자주포예요. 이제 확산이 되고 있죠. 하나씩 하나씩 야금야금이지만은 이천십육 년도 이래로 십일 개국. 오, 이거 대단한 거예요. 그리고 추가 발주, 수주, 추가로 또 사겠다. 이거는 말, 말 그대로 적을 때리는 거, 그냥 멀리서 때리는 거죠. 뭐 보통 한 최대 육십 킬로미터인데 그건 아주 뭐 여기저기 다 필요한 거죠. 뭐 우크라이나도 그 지역에서도 자주포가 중요하고 드론도 대-, 대세라고 하지만은 현재 반대로 러시아군 입장에서 또 북한군이 들어가 있는데 그 북한군들이 이제 뭐 불평불만하는 이제 소위 그런 자주포의 화력 지원이 뭐 제대로 안 이루어졌다. 이제 그걸 얘기하잖아요. 화력 지원, 곡사포, 자주곡사포. 그리고 정밀하게 타격을 해줘야만 희생이 적은데 이제 그 얘기가 이제 나오잖아요. 그래서 자주포는 어느 나라든지 아주 중요한 전력으로 남미의 페루도 그걸 우선시하고 있고 그런 걸 이제 전차, 장갑차 하면서 동시에 자주포가 이십 분밖에 없는 나라인데 우리 거에 관심이 상당히 많아서 사야 되겠다. 뭐 단계별로. 근데 거기는 급하게 자주포가 필요하지 않은 나라인데도 그 리스트에 올려놨잖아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이제 몇십 문 단위로 계속 판매가 지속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자체, 판매한 것 자체를 개량을 또 해줘야 되는 사업이 있어요. 그것도 또 우리가 돈벌이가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 케이 나인 에이 투라는 거, 버전, 개량 버전에 에이 투, 에이 쓰리. 그래서 이걸 지금 한참 그 개발, 완성을 지금 하려고 이제 한참 이제 열심히 또 하고 있죠. 그래서 그거는 판매, 기존의 판매국에 키트 형태로, 갈아 끼우는 키트 형태로 판매할 수 있거든요. 그건 또 그거대로 돈이 돼요. 그 본체 전체로 파는 것도 돈이 크지만은 키트로 해서 넣는 것도 어느 정도 일정 정도 수입이 되기 때문에 국가경제 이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전차보다는 자주포가 계속 잘 갈 수 있는. 아, 기술로 따지면 전투기죠. 그러니까 현재로서 이제 기술 분야에서는 첫 번째고, 나중에 이천삼십 년대 가면 이제 금액으로 따지면 이제 상당한 부분 이제 순위가 뭐 이 위까지 올라갈 수 있고 뭐 할 수 있죠. 바뀔 수는 있어요. 지금은 이제 좀 미진한 게 있고, 이 폴란드나 이제 말레이시아 돈이 마저 이제 완성돼서 물건이 가야 또 돈이 들어오는 거니까 그런 측면에서는 좀 더 기다려야 되고, 역시 일 위로 보면은 효자는 이제 자주포죠. 예, 자주포고, 어, 전투기하고 전차는 이제 폴란드 국가를 이제 대상으로 하면은 좀 비-, 서로 이제 이렇게 시속 비슷비슷한, 독보적인 거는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자주포. 그리고 이제 한 네 번째로 가면은 엘아이지 넥스원의 미사일들, 그 지대공 미사일들, 뭐 천궁 투라든지, 그래서 이제 그 미사일 지대공 대탄도탄 미사일들이 이제 앞으로는 이제 수출하는데 올라올 거예요. 뭐 삼 위 정도로. 이제 계약된 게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만들어서 납품되고 돈을 받아야 되니까, 아니 뭐 선금도 받고도 있지만은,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엘아이지 넥스원이 지금 좀 올라오고 있죠. 좀 아쉬운 거는 이제 옛날 대테러 전쟁, 미국 중심의 대테러 전쟁 때 총기 쪽 수출도 좀 대규모 있었는데 금액이 좀 미비해요. 전체적인 방산이 한 십 대 물건, 지금 이제 삼 대나 사 대 업체고 뭐 세, 서너 가지 종류잖아요. 근데 물건 자체도 뭐 한 열 가지로 이렇게 바뀌고 업체도 뭐 십 대 업체까지 가려면은 십 년 걸릴걸요. 그러니까 중장비라고 하죠. 일종의 산업계로 얘기하면 중장비만 일단 선정이 돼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세밀하게 하여튼 뭐 여러 가지 다양하게 나가려면은 시간도 더 필요하고, 이제 인정을 받고 있으니까, 받기 시작했으니까 서방 측에 뭐 미국이나 유럽처럼 뭐 십 대 방산업체 뭐 이런 걸 이제 순위를 매기려면은 뭐 한 이천삼십 년대 가야, 넘어가야 아마 이제 시작이라고, 이제 본격적인 시작이죠. 오랜 기간 칠십 년대 중반부터 이제 방산에 신경 쓰고 투자한 게 이제, 이제 빛을 보기 시작해서 완전히 꽃을 확, 확 피려면은 이천삼십 년대 최소한 그때는 가야 된다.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이제 뭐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태리 뭐 이렇게 돼 있어요.
소위 구공산권, 러시아나 중국은 그 자기들이 어떤 여러 가지 문제를 이제 야기한 것 때문에 좀 예전 같지는 않아요, 수출이. 특히 러시아가. 그다음에 중국은 대만 침공을 준비하기 위해서 자기들 그 내수 무기 확보를 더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자체에서 그 해당되는 중국 정부에서 수출을 그렇게 뭐 열심히 독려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전에는 좀 한 적이 있는데 지금은 이제 자기네 군, 육해공 해병대 더 무장을 더 신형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 교체 시기에 들어가 있고 또 옛날 무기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그 두 나라는 일단 배제하고 하면은 이제 결국 서방 측의 서유럽과 미국인데 칠십 년대 후반 말부터 그 성장을 해서 자리를 잡은 나라가 이제 그, 그 틈새를 비집고 들어간 나라가 이스라엘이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뭐 어떤 완성품, 전투기 자체의 완성품보다는 거기에 들어가는 전자장비, 레이더, 뭐 센서, 그다음에 생존 장비, 이런 쪽, 그다음에 대탄도탄 미사일 쪽, 이런 쪽으로 상당히 이제 급성장해서 자리를 잡았는데 그 규모나 어떤 종, 물건의 종류나 이제 액수를 보면은 아, 우리가 그 정도는 조만간 미래할 수 있겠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스라엘을 목표로 해야 된다. 이스라엘의 방산을 우리가 그 정도 수준으로 수익을 잡는 게 그 정도 이제 될 수 있고 해야 된다. 목표는 그 나라 삼자. 뭐 처음부터 거대하게 서유럽의 방산 그 국가들, 대표적인 방산 무기 국가들을 처음부터 건너뛰겠다. 거기까지 가겠다. 근처까지 가겠다. 그거는 뭐 이천삼십 년대 후반에는 가능하겠지만은 단기간 지금의 이천이십 년대 중반에 봤을 때는 이스라엘을 목표로 하자. 마음은 하루아침에 된다고 하지만은 실제 해보면 그게 안 되잖아요. 방산도 산업 측면에서 보면은 결국 이제 시간도 필요하고 지금이 오히려 관리를 잘 더 잘 해야 되는 시기고 나쁜 소리 안 나오고 해야 되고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그런 결론을 저는 이제 요즘에 내고 있습니다.